Sinus Floor Elevation SF Relay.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 Sinus Floor Relay의 대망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음악 프로그램 할 때 저희가 조용필은 마지막에 나온다고 그러잖아요. 예, 제가 마지막 시간을 어, 맡게 됐습니다. 오늘 주제는 <laughs> 여기 보이는 주로 되게 거창하게 써놨는데요. Sinus Floor Elevation 할 때 우리가 조금 빨리 어떻게 좀 더 잘 원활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흔히 이제 우리가 lateral approach 하는 거랑 그 다음에 crestal approach 하는 걸 두고선 lateral window를 하면은 환자들이 되게 힘들어하는구나, 이거는 너무 힘들다, 뭐 이런 생각 많이 합니다. 근데 사실 여기 나온 이천십팔 년도의 논문을 보시면은 생각보다 또 그렇지 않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뭐 crestal approach보다 lateral window 테크닉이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조금 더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통계학적으로 의미, 어, 유의미한 그런 차이는 없다라는 것이고요. 여기 보시는 대로 자료에 나오는 대로 상당수의 환자들이 그냥 할만하다라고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굳이 lateral window 테크닉을 어, 포기하고 crestal approach를 모든 경우에 적용하는 것은 오히려 꼭 좋은 방법은 아니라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도 transcrestal approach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어떤 때는 잘 되고 어떤 때는 잘 안 되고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물론 저의 뭐 개개의 그날그날의 컨디션에 따른 것도 있지만 우리가 왜 이렇게 같은 일을 하는데 어떤 때는 어렵고 어떤 때는 쉽게 잘 풀리는가, 환자와 관련된 어떤 요소들, 주변 요소들이 많이 영향을 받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수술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쉽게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 접근 방법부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외과 책 중에는 surgical approach에 관한 내용만 나와 있는 책이 있어요. 이 실제 수술이라는 게 열고 들어가서 닫고 나오는 어떤 그러한 일련의 과정이기 때문에 열고 어떻게 들어가는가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충분한 절개를 통한 수술 부위 노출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요. 넉넉하게 보일 정도로, 물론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zygomatic maxillary crest를 중심으로 해서 앞쪽을 좀 더 잘 보이는 쪽, 저는 bright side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crest의 뒤쪽 사이드는 잘 안 보이니까 dark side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위들이 잘 노출되게 하려면은 앞쪽에 vertical incision을 조금 길게 해주시고 뒤쪽에 vertical incision은 짧게만 주셔도 수술을 위한 그러한 approach를 충분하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우리가 bright side에 이렇게 window를 처음에 형성을 하고 필요하다면은 연장을 하는 방법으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window를 물론 작게 만들면 좋겠지만 수술 부위가 크고 우리가 수술을 빨리 더 효율적으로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아, 그런 거에 너무 구애받지 말고 어, 선생님들이 연, window를 열었을 때 그걸 더 확장하는 것을 항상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우리가 똑같은 일을 매일같이 반복을 하는데 왜 어떤 땐 어렵고 어떤 땐 쉬운가, 말씀드린 대로 zygomatico maxillary crest가 되게 prominent한 사람도 있고, 그리고 그 위치가 앞으로 갔거나 뒤로 갔거나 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 crest에 따라서 말씀드린 sinus의 anterior랑 posterior wall 쪽, 흔히 lateral side가 꺾여 있기도 하는 그런 거거든요. 그 다음에 환자의 볼이 너무 두껍고 살이 질기다면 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lateral cortical wall이 두꺼울 경우에는 또 역시 어려움을 많이 느끼게 되죠. 이러한 요소들에 의해서 우리가 같은 수술을 하는데 다양한 난이도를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연구한 논문 중에 한 가지인데요. 환자들에서 이렇게 sinus의 wall이 꺾이는 부분을 각도를 측정을 하고 septum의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는가를 저희가 측정을 했습니다. 뭐 간단하게 이 내용을 보면은 앞쪽, 그래서 이 꺾이는 지점 앞쪽에 있는 걸 우리가 comfort zone, 뒤쪽을 이제 blind <clears throat> zone이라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명명을 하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임상적으로 어, 방사선학적으로 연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사를 해봤고요. 여기 보면 septum이 있고 뒤쪽에 있는 영역에까지 우리가 graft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제이대구치까지 충분한 골이식이 필요하다든지, 혹은 제이대구치의 싱글 어, placement인 경우에 아마 이 부분에 이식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조사를 해봤더니 이러한 각도가 이러한 분포로 나타났다는 건데요. 각도 자체가 우리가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건 아니지만 이게 많이 꺾일수록 오히려 acute한 각을 이룰수록 실제 접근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septum을 종종 만나게 되는데 원하지 않는 부분에 파티션이 생기는 그러한 것, 우리가 방을 쓰는데 하나의 방을 다 크게 쓰면 좋은데 이렇게 파티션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있지 않아. 상당히 난감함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sinus floor elevation 할 때는 그냥 우리가 골이식재를 채워놓을 하나의 큰 방이 있으면 좋은데 이 septum이 있음으로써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좀 복잡한 구조를 보이는 이러한 sinus에서요. 씨티상에 보시면은 septum이 가운데 이렇게 딱하니 들어가 있는 거를 잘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상대적인 위치, septum의 위치와 그 다음에 제일대구치, buttress position을 종합적으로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보시는 대로 zygomatico maxillary crest에 대해서 septum이 더 앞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 그 부근에 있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뒤쪽에 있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아, 이게 septum이 zygomatico maxillary crest의 뒤쪽에 좀 더 빈도가 많이 나타나는구나. 그렇다는 얘기는 하필이면 septum이 나타나는 위치가 우리가 별로 도달하기 어려운 곳에 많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러한 buttress position을 봤을 때 대부분의 경우 제일대구치 지역에 buttress가 나타난다. 결국 이러한 우리가 원하지 않는 어떤 해부학적인 구조들이 하필이면 식립을 해야 되는 그러한 위치에 많이 나타난다는 것들을 이런 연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전에 이 논문 쓸 때 상당히 많이 고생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리뷰를 세 번 하면서 reviewer를 열 명을 제가 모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Septum이 나타난다면 말씀드린 대로 제일 대구치 지역, 제일 대구치와 제이 대구치 사이, 그 다음에 제이 대구치 있는 부분, 상악 구치부의 임플란트 수복을 할 때 많이 나타나는 이러한 부분에서 septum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lateral approach 혹은 어쨌든 간에 우리가 sinus floor elevation 할 때는 septum에 대한 처치 방법을 숙지하는 것이 아무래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케이스를 보다 확장시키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handling 할 수 있는 어떠한 기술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꺾인 각도가 acute하고 septum이 있는 상악동이 있는가 하면 슬그머니 휘어지고 septum이 없는 이러한 상악동을 봤을 때 우리 분명히 우측에 있는 이러한 스타일의 상악동을 만나게 되면 훨씬 더 편하게 수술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좌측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우리가 많이 어려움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또 어떻게 어, 대처를 해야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Crest의 앞쪽으로 접근하는 것이 한번 쉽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렇게 골이식이 나중에 된 건데 septum이 우리가 골이식하는 위치에 딱 걸려 있는 상황이잖아요. 어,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 다음에 이 crest의 뒤쪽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또 이러한 시야가 좋지 않은 부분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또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septum이 있는 경우에는 두 개의 separate한 window를 형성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에서 이렇게 되게 이쁘게 두 개의 window를 아주 잘 만들었어요. 이제 membrane을 올리면 된다 생각을 했죠. 이 뒤쪽 window를 아 이게 도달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앞쪽은 elevation 쉽게 할 수 있는데 뒤쪽 window를 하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우리가 전통적인 어떤 저널이나 이런 데 나온 것처럼 두 개의 separate한 window를 형성해서 elevation 하려고 그랬더니 시야가 잘 나오지 않고 잘 보이지 않으니까 기구에 의한 perforation이 생길 수 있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방법들을 좀 우리가 타개하기 위해서 이런 파티션을 없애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round bar 같은 걸로 홈을 살짝 판 다음에 chisel 같은 걸로 때려줍니다. 이렇게 때려주면은 septum이 부러지면서 위로 올라가게 되죠. 흔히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뭐 membrane이 터지거나 뭐 그렇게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합니다만 membrane이 조금 찢어질 수 있습니다만 저희가 콜라겐 membrane으로 repair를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부담을 느끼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어 아까 말씀드린 두 개의 window를 형성했는데 sinus용 드릴 같은 걸로 좀 넓혀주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chisel을 이용해서 septum을 치면은 이게 뼈가 얇기 때문에 쉽게 fracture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측까지 septum을 자른 다음에 이렇게 하나의 룸으로, 파티션에 있어서 두 개의 룸으로 쪼개져 있었던 거를 큰 하나의 룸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골이식재를 filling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것들이죠. 골이식재를 filling한 모습이고요. 골이식재가 잘 채워져서 palatal side까지 잘 도달한 그런 모양이고 잘 쌓여서 올라가 있습니다. 이후에 임플란트 placement를 하고 보철물을 하고 이제 시간이 많이 경과한 후에 모습으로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러한 모양입니다. 먼저 또 하나의 케이스인데요. 이제 여기도 보면 어, 이쪽에 Elevation 했는데 우리가 여기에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에만 elevation 시켰는데, 그랬더니 더 확장하면 되는데 이쪽에 septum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window를 우리 우측에 보는 그림과 같이 더 확장을 하게 됩니다. 확장을 하면은 이런 septum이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window를 크게 만드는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거를 조그맣게 만들어서 거기서 깨작거리면서 membrane도 잘 elevation 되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알 수 없는 perforation을 경험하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노출을 시켜서 보이는 범위를 넓혀줘서 확실하게 빨리 수술을 끝내주는 것이 오히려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해서 septum을 노출시킨 다음에 사진에 보는 것처럼 이렇게 fracture를 시킬 수가 있죠. 그래서 septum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얇은 뼈이기 때문에 쉽게 어, 부러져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찢어지죠? 예, 찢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찢어지지만 Bio-Gide 같은 이러한 콜라겐 membrane으로 이렇게 싹 덮어주면은 음, 깔끔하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약간의 어, 어, perforation이나 어떤 tearing은 어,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이 예, 감수하고 얼마든지 우리가 할 수 있다. 그러한 것들이죠. 그래서 septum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우리가 발견해서 그것을 처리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물론 뭐 임플란트 식립하는 자리랑 관련이 없다 그러면 굳이 그러실 필요 없지만 우리가 식립하는 위치에 딱 걸리게 되면은 제거하는 방향으로 항상 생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항상 우리가 적극적인 자세로 수술에 임하고 하시면은 많이 익숙해지면은 시간도 단축할 수 있고 이렇게 surgical access를 크게 할수록 우리가 오히려 더 일이 쉬워질 수 있다는 것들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Septum이 이렇게 있는 환자였는데 제가 골이식을 했죠. 보면은 septum이 없는 것처럼 골이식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septum manage를 쉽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분은 여기에 이제 임플란트를 양쪽 다 이렇게 심고 삼 년 후에 follow-up 사진입니다. 잘 쓰시고 계시고요. 근데 window를 우리가 딸 때 흔히 wall-off 테크닉이냐, 뭐 grind out 하는 테크닉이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우리가 뚜껑을 따는, 통조림의 뚜껑을 따는 형식의 이러한 wall-off 테크닉은 사실 조금 더 어렵습니다. Lateral wall이 flat할 때, 그 다음에 좀 vertical하게 좀 높이 갈 때, 오히려 이럴 때 좀 쉽습니다만 vertical하게 높지 않고 좀 퍼져 있는 경우, 좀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grind out 테크닉을 하는 경우는 뭐 대부분의 경우 grind out 테크닉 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렇지만 lateral wall이 angled 된 경우에는 grind out 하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window를 따는 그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드릴들이 되게 면이 flat하잖아요. Flat하기 때문에 울퉁불퉁한 면에서는 even하게 grind 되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갈아내는 것이 편합니다. 그래서 wall-off 테크닉을 하셔서 cortical wall을 보존해서 나중에 쓰면은 제일 좋지만 grind out 하셔도 별로 문제는 없고, 매우 얇은 wall이나 상당히 두꺼운 wall인 경우에는 차라리 grind out 테크닉을 쓰시는 게 수술도 빨리 할 수 있고 어떠한 합병증의 비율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실 건데요. 기성의 판은 저걸 쓰고 있죠, 지금. 예. 보면 이제 앞쪽밖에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골고루 contact이 되게 전후로 이렇게 기울이셔야 돼요. 앞뒤 좌우로 이렇게 기울여서 이제 이 동그란 모양이 다 이렇게 뼈가 깎이도록, 여기 지금 약간 아래로 제가 이렇게 돌리고 있죠. 이건 앞쪽으로 기울이고, 그래서 even하게 저런 것들이 잘리는지를 이제 보는 거죠. 제 머리에 달고 있는 카메라로 찍은 거라 좀 흔들립니다. 그래서 홈메이드 비디오라고 옛날에 미국의 America Funniest Video 뭐 이런 거 보셨죠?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이렇게 그라인드 해서 누르면서 이제 혹시 그 윈도우 창이 모바일 해지는지도 체크를 하고, 그래서 너무 얇은 wall은 안 좋고요. 어느 정도 약간 한 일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가 되는 요 정도는 충분히 요게 좋고, 너무 얇으면 저걸로 따는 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갈아내는 게 낫고, 너무 두꺼우면은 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피질골이 거의 제거되면 여기 보면 라인이 살짝 푸르스름한 게 보이시죠? 여기 푸르스름한 게 보이는 것이 다 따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 따지면은 요 마진에다가 우리가 어, 작은 curette head 같은 걸 넣어서 이렇게 뚜껑을 따면은 딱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만들어 그런 cavity를 빨리 채워넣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것 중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얘기하려는 핵심의 사실은 요 이제 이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여-, 오래 열어놓으면은 염증이 생긴다, 감염이 되기 쉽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수술 시간이 감염 확률을 높이는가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겁니다만, 이거는 이제 치과 영역의 수술은 나와 있지 않고요. 저희랑 유사한 이비인후과 영역의 수술을 봤을 때 수술 시간이 길어질수록 유의하게 어, 감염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수술실 환경이라는 거는 이제 공기를 어느 정도 우리가 컨트롤하는 그런 부분인데, 실제 치과 의료 환경은 사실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나온 논문을 보시면은 치과 진료실 내의 어떤 그 airborne bacteria는 우리가 일상 밖에서 돌아다닐 때 public area의 박테리아 수와 어떻게 보면 비슷하다 그런 얘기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것들을 뭐 에어로졸이 날리고 이런 환경을 생각을 해보면은 치과 진료실 내의 환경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 그래서 수술을 하시는 경우에는 어떤 따로 독립된 방이나 이러한 시설을 갖는 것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airborne bacteria들이 분명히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고려사항을 위해서 우리가 빨리 수술하고 잘 세척하고 이러한 부분들이 어떤 외과의 원칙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숟가락으로 이렇게 뭘 떠서 애들한테 약을 먹일 때는 되게 먹이기 힘들잖아요. 애들 어렸을 때 봤지만 이렇게 주사기로 짜넣는 이러한 것들이 한 번에 빨리 약을 먹일 수 있고 또 효과적인 것들을 흔히 알 수가 있죠. 하세월 동안 이렇게 이식재를 숟가락으로 떠서 넣으면은 무척, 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지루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수술 시간이 또 늘어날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나온 이 Bio-Oss 펜이라고 하는 물건이 있잖아요. Lateral wall window에서 상악동 내측벽까지 거상이 완전히 다 된 상태고요. 씨지에프, 피알에프 이러한 혈액을 centrifuge에서 쓰는 거를 씁니다만 뭐 이게 꼭 뼈를 잘 만든다 이런 건 아니고요. 물 섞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서 하는데, 이식재를 수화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 요 끝에 안 적셔진 데가 있죠. 여기 보면 하얗게 있는데, 아, 요걸 한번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화가 다 안 된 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쭉 짜놓으면은 이게 영 점 오 씨씨 large granule인데 한 번에 다 들어갑니다. 뻥 터지는 같은 거 한번 나왔죠? 그게 수화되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저렇게 나옵니다. 수화가 잘 되면은 그냥 뭐 나오듯이 그냥 쑥 잘 나옵니다. 보통 상악동 하나 하면은 이런 large granule 사이즈의 Bio-Oss 펜을 제가 두 개나 혹은 두 개 반 정도 쓰는데요. 이렇게 해서 쭉 넣는 거죠. 이렇게. 예. 일 그램이 순삭됩니다. 이걸 쓰시면은. 하세월 동안 이렇게 퍼서 넣는 것보다 이렇게 syringe 타입의 이식재를 쓰시면은 훨씬 빠르게 접근할 수가 있고, 음, 수술 시간을 훨씬 단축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떠넣는 걸 한번 보실게요. 이거는 비쳐 보일 정도로 lateral wall이 되게 얇은 거죠. 그래서 grind out 테크닉을 씁니다. 그래서 이거는 갈아서 없애고요. 그 다음에 membrane을 sinus curette을 이용해서 detach를 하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보면은 예, 그래서 membrane 완전히 하고, 저는 이러한 spinal needle을 잘라서 이렇게 내부를 suction을 합니다. 상악동 내부를 irrigation도 하고, 찢어질 것 같아서 무서워서 안 하거나 그러면 안 되고요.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잘 보입니다. 많이 꺾인 이 curette을 이용해서 돔이 형성된 날을 확-, 확인을 하고, 이 케이스는 저희가 동시 식립을 한 케이스여서 임플란트 위치를 확인하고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하면서 같이 제 머리에 달린 카메라로 하는 거여서 좀 이렇게 홈메이드라서 조금 그렇습니다. Bone을 compaction하고 좀 membrane이 막 들썩거리는 거 보이시죠? 예, 아까 얘기한 혈액을 centrifuge에서 하는 씨지에프 골이식재를 섞어서, 원래는 이제 숟가락으로 떠놓잖아요. 펜이 없어서 제가 주사기를 잘라서 이렇게 고육지책으로 하고 이제 손이 바쁩니다. 이렇게 이걸 넣느라고. 저희 어시스트까지, 어시스트가 저를 도와주는 건지 제 기구를 방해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세월 예, 넣어야 되는 것들이 많죠. 그래서 계속 이렇게 눌러줍니다. Graft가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잘 분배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환자가 누워있다 보니까 graft의 상당 부분이 어, 뒤쪽에 쌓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으로도 graft material이 갈 수 있게 컨트롤 해주시는 것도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참을 하죠. 그 다음에 또 넣는데 이제 넣어놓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여긴 제가 편집을 해서 숟가락으로 퍼오는 장면은 안 나오잖아요. 숟가락으로 퍼오는 것까지 하면 비디오가 너무 길어서 제가 이제 잘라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 어시스트가 계속, 계속 제 숟가락을 방해하고 있죠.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또 수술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어시스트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thin wall에서는 grind out 테크닉을 하시고, graft material은 syringe 타입의 포장으로 된 걸로 한 번에 짜놓으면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놓으면 아무래도 시간이 오래 걸린다. 시간이 오래 걸리면 감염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 정도 이렇게 pressure가 갔을 때 리바운드가 살짝살짝 되면은 거의 다 됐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Graft가 완성이 되었죠. 우리가 빨리 하려면 어, graft material의 어떤 패키지도 여러분들의 수술을 줄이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wall off 테크닉을 할 때는 이제 sinus wall이 되게 두꺼운 경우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sinus wall이 두꺼운 경우는 일단 좀 thinning을 시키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grind out 테크닉을 많이 쓰는 거죠. Wall off 테크닉을 쓰지 못하고, 아, 이런 식으로 먼저 갈아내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Low speed round bur로 이렇게 막 갈아냅니다. 많이 얇게 한 다음에 갈린 이 window의 마진을 보시면 상당히 두꺼운 걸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상당히 두껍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그러한 sinus lateral wall kit를 사용한다면 어느 정도 형성한 다음에 lateral wall을 이렇게 뚜껑 따듯이 일부를 cortical wall을 벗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상당히 두꺼운 wall이겠죠. 이렇게 cortical wall을 떼고도 안에 뼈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diamond point로 주변을 확장시켜서 이렇게 어, wall을 갈아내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두꺼운 sinus wall을 갖고 있는 경우가 이제 어, 난이도가 좀 상당히 어려운 거고, 두꺼운 sinus wall에서 식립하는 과정을 이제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이분은 되게 lateral wall이 두꺼운 환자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큰 diamond wall bur로 이제 lateral wall을 처음에 갈기 시작했는데, 요 드릴은 임플란트용 드릴인데 사실 이런 거 할 때는 요거보다는 그냥 일반 알피엠 높은 어, low speed handpiece를 쓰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수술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이걸로 했는데, 보시면은 이제 작은 diamond bur로 어, wall을 더 계속 갈아내는 중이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는 membrane이 이제 보이는 상태여서 마진을 주로 우리가 갈아서 어, 넓히는 과정을 하는 겁니다. 작은 sinus curette으로 어, membrane이 노출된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어, 연조직을 살짝 살짝씩 이렇게 detach하는 그런 아, 과정 중에 있는 거고요. 이렇게 어느 정도 detach하고 갈아내고 membrane을 조금 detach하고 갈아내고 하시면은 sinus membrane에 어떤 특별한 injury를 주지 않고 쉽게 어, window를 더 grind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노출이 돼 있고, 이제 window가 어느 정도 넓, 넓어진 거를 저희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걸 통해서 membrane을 좀 elevation 하고 확장하고, membrane을 elevation 좀 하고 확장하고 하시면은 다치지 않게, 여기 보시면 membrane이 이제 벌써 어느 정도 들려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inus 전용 curette으로 이렇게 들어주시면은 좋고요. 내측으로 진행해서 palatal side까지 이제 기구가 어느 정도 진입이 되면은 어 많이 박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제 우리가 window를 확장한 음, 그러한 모, 모양이고요. 이제 많이 넓어진 걸 보실 수가 있죠. 예, 이제 골이식재를 넣습니다. 골이식재를 넣을 때는 syringe 타입이 있으면 좋지만 한동안 안 나와서 제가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삽으로 떠놓듯이 이렇게 써놓는 거죠. 어, 이제 참 마음도 바쁘고 손도 바쁩니다. 골이식재 bowl에서 떠놓는 과정이 안 나와 있으니까 이 정도지, 실제 여러 가지 생각하시면은 실제로 걸리는 시간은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아까 보았던 그런 syringe 타입의 패키지로 된 골이식재를 쓰신다면은 한 번에 그냥 보이는 자리에서 한 번에 영 점 오 그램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curette으로 한 번씩 뜨고 한 번씩 뜨고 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내측의 골이식재를 어느 정도 쌓으면은 임플란트를 이제 식립을 합니다. 나머지 부분을 이제 filling을 하시게 되면 되는 거죠. 보시면 이제 임플란트의 고정이 잘 나와 있고, 이제 추가적으로 더 남아있는 cavity에 골이식재를 더 filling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숟가락으로 떠서 넣으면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 많이 해보셔서 잘 아실 겁니다. 이렇게 해보면은 아무래도 오래 걸리는 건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계속 패킹을 하고 조금 더 넣고 패킹하고 이러한 과정들을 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패킹을 하고 다시 패킹을 합니다. 두꺼운 wall에서의 어려운 점은, 어, 이렇게 wall을 grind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고, 그래서 wall을 grind 하는데 주변을 좀 이렇게 넓혀야 된다는 것, 계속 지속적으로. 왜냐면 내가 처음에 window를 갈 때랑 안으로 들어갈수록 더 좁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골이식재가 이렇게 들어가서 우리가 curette에서 눌러, 살짝 눌렀을 때 약간 리바운드 되는 느낌이 있으면 이제 웬만큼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상 넣으면 더 들어갑니다만 뭐 굳이 그 이상은 더 넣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두꺼운 wall에서의 우리가 lateral window 테크닉은 일단 전체적으로 wall을 thinning을 시키고 membrane 살짝 비쳐 보이는 중심으로 해서 약간의 연조직을 detach 시킨 다음에 그 주변으로 diamond point bar 같은 걸로 지속적으로 넓혀주는 방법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두꺼운 wall에서가 조금 더 난이도가 훨씬 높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 케이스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저희가 몇 가지 영상과 이런 연구를 통해서 lateral wall 테크닉을 하는 방법, 거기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채워넣을 때 패키지에 따라서 이러한 수술 시간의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들을 봤습니다. 기준들이 있긴 한데 기구들이 많이 발달하면서 crestal approach를 많이 하는 상황이 있잖아요. 저도 crestal approach를 많이 하고 있는데 강의를 항상 이런 걸 맡다 보니까 저는 항상 lateral window만 하는 사람처럼 받아들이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어, transcrestal approach의 어떠한 개념은 옛날에 이제 우리가 window를 하지 않고 밑에서 우리가 해서 그 뭡니까 osteotome 테크닉 흔히 얘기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얘기는 했는데 지금은 이제 수압거상이라는 거에 나와서 많이 이것들을 이용하고 있죠. 저도 이걸 하고 있는데 해보면 상당히 재밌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osteotome으로 이전에는 floor를 부러뜨리는 이런 것들을 했습니다만 최근에는 controlled erosion이라고 그래갖고 상악동의 floor를 살살 갈아내는 거죠. 갈아내서 상악동과의 개통을 membrane 손상 없이 얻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갈아내고 있는 floor를 볼 수 있으면 제일 좋겠죠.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의 어떠한 요소가 맞물려서 transcrestal approach의 경향이 이런 것들로 가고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사기로 이렇게 짜놓잖아요. 짜놓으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주사기에서 이렇게 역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어느 순간이 되면은 이게 역류가 되는 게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back pressure가 약해지고 saline의 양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어요. 지금은 아까보다 많이 들어갔죠. 수압거상이라는 게 결국엔 물의 힘으로 membrane을 어, 밀어내는 건데, 상악동과 어, membrane 사이에 뼈가 없어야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약간의 어떠한 부분이라도 flow가 열려져 있어야 이러한 어, 과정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back pressure를 보고 어, 내가 실제 상악동 이게 membrane을 올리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 바닥에 osteotomy를 잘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정확히 바닥을 grind 하는 것들. 요즘 뭐 다양한 어떤 디지털 테크닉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면서 가이드를 이용한 수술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시기 전에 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디지털 장비들, 씨티나 가이드나 이런 것들이 각각이 다 잘 맞물려 들어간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실제 씨티에서 측정한 거리들이 실제 환자에서 정확히 맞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분명히 씨티상에서 뭐 오 밀리미터가 남았는데 오 밀리미터를 넘게 했는데도 계속 뼈가 갈린다든지 뭐 그러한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한 어떤 수치들에 대한, 어, 그런 것들을 여러 원장님들이 계신 그런 환경에서 어떤 calibration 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sinus floor가 다 보이잖아요. 이렇게 갈려 있는 게. 가능하다면 다 sinus floor가 갈려서 노출된 이러한 것들이 보이게끔 슬쩍슬쩍 membrane을 들어줄 수 있으면은 쉽게 수압거상을 우리가 이룰 수가 있습니다. Controlled erosion이라는 이러한 개념을 도입을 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또 denser bur라는 거를 제가 요즘 가끔씩 쓰고 있는데요. Denser bur를 써서 compaction을, 상악 구치부는 아무래도 bone이 무르니까 compaction 하면서 lift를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요 구멍을 보시면은 이제 membrane이 살짝 비쳐 보이는 것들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압 거상을 해서 membrane이 밀려 올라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로 여러 가지를 응용을 해서 denser bur라는 걸 이용해서 역회전을 시키면은 뼈를 이렇게 compaction 시키면서 위로 밀어 올리는 그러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bur를 단계별로 다 사용하시면 너무 많이 compaction 돼서 좀 위험하고요. 필요하실 때 요소요소에 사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을 더 많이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제가 이걸 다 말씀드리진 못하고요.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또 다른 시즌에서 말씀드릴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모던한 transcrestal approach는 결국엔 말씀드린 대로 controlled erosion이라는 개념과 수압거상, 이 두 가지가 잘 조화를 이룬 가운데 우리가 membrane을 우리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이렇게 잘 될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찢어지는 게 생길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렇게 찢어지는 거 우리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조그만 구멍이 있어요. 이 육안으로는 안 보입니다. 제가 사진을 찍어서 확대를 하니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걸 잘 모르고 이 상태에서 수압거상을 그냥 한번 이렇게 확 찢어지는 거죠. 물이 그냥 다 들어가는 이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보는 것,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물론 뭐 내시경이나 뭐 이런 거 여러 개 있으면 좋지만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그 자리에서 확대해 보면은 또 우리가 의외로 이러한 minor한 perforation을 쉽게 또 어, 놓치지 않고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기회가 된다면 또 한번 어, crestal approach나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자리를 가졌으면 좋겠고요. 특히 lateral window 테크닉에서 어, 충분한 surgical exposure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특히 vertical incision을 잘 주시는 거 상당히 중요하고요. Window를 잘 만들기 위해서 어, 고려해야 될 요소는 zygomaticomaxillary crest의 위치나 그것이 돌출된 정도, 그에 따른 lateral wall의 굴곡도 같은 것들이 중요하고, septum이 기타 다른 해부학적 구조나 우리가 임플란트 식립을 해야 되는 위치와의 관계가 어떤가 역시 중요하고, 그 다음에 wall이 얼마나 두껍고 얇은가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수술 시간을 빨리 줄이기 위해서, 합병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수술 시간을 결국 단축을 시켜야 되는데, 뭐 빨리빨리 대충 하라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부분에서 우리가 줄일 수가 있는데, surgical approach를 충분히 잘해서 수술을 원활하게 내 눈에 보이게끔 빨리 한다는 그런 것과, 그 다음에 잘 씻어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Syringe 형태의 이러한 어, 골이식재를 사용함으로써 골을 이식을 채워넣는 데 걸리는 시간들을 훨씬 더 빨리 줄여서 훨씬 더 빠른 어, 시술이 될 수 있게끔 한다는 것들이죠. 빨리 끝나면 환자도 만족하고 수술 합병증도 좋고 어, 여러 가지 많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어, sinus floor relay 예, 말씀드렸고요. 예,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이상 가이스트리 뉴스 권용대 앵커였습니다. <laughs> 다음엔 여자 앵커도 붙여주세요.